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화요일 아침입니다. 지난 주간에는 첫눈이 내리면서 참 힘든 시간이 있었어요. 그죠? 저도 그날 저녁에 잠시 운전하고 있었는데 얼른 들어오긴 했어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집에 들어왔는데 눈이 펑펑 오더라고요. 그러더니 많은 분들이 퇴근하면서 엄청 고생을 했더라고요. 그래요. 우리 인생이 이런 것을 통해서도 배우는 거죠. 아, 약하구나. 자동차가 얼마나 편한 도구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이 그렇게 오니까 여기서 평촌 나가는데, 여기서 또 뭐 서울 신림동 쪽 가는데 뭐 두 시간도 걸리고 세 시간 반도 걸리고, 어디에서는 그냥 차를 두고 가야 되고 걸어가야 되고, 아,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더라고요. 그런 것을 보면서 그냥 단순히 지나가는 게 아니고 그랬다 카더라가 아니라, 아, 내가 누군가를 생각해 보면 또 거기에서도 배우는 것이 있고, 이 겨울을 통해서도 우리들의 삶이 더 영적으로 풍성해지리라 기대합니다. 말씀 봅시다. 어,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전 인류의 공통된 그리고 가장 오래된 관심사는 뭐예요? 오래 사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오래 살고 싶어 하죠. 의사도, 환자도, 농부도, 학생도, 뭐 상업하는 사람도 하나같이 조금이라도 더 건강하게, 조금이라도 더 오래 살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어요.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불안 가운데 있어요. 나는 건강할 수 있을까? 나는 오래 살 수 있을까? 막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건강보조식품이 어느 시대보다 많은데 그 건강보조식품을 막 여러 개를 달고 살기도 하고요. 계속해서 또 뭐 지난 주간에 보니까 세계보건기구 같은 데서 이 수명에 대해서 발표를 하는데 건강수명은 육십오 세 정도. 아, 저도 얼마 안 남았어요. 그 다음부터 한 이십 년은 병원 신세를 치면서 뭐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 아이고, 불안하더라고요. 솔직히 그래요. 인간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건강 정보를 끊임없이 소비하죠. 유튜브에는 백 세 시대 건강 비결, 젊어지는 뭐 다섯 가지 습관, 장수하는 마을의 공통점 뭐 이런 영상들이 매일매일 올라오고 쏟아져 들어와요. 그런 거 배우다 보면요, 끝이 없어요. 저도 뭐 이 뱃살 좀 빼볼까 하고 운동에 관한 이렇게 영상을 찾아보니까 아이고, 이게 따라 올라오는데요. 그거 다 하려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요. 몇 시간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이게 빠지려고 하면 그냥 단순한 결심으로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자, 아무튼지 특히 주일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세계적으로 유명한 파키스탄의 훈자 마을, 장수 마을이죠. 뭐 그 마을에 대해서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뭐 이것저것 연구를 했어요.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장수하는가. 해발 이천삼백 미터에 있는 고산지대인데도 말이에요. 보니까 살구가 많고 복숭아가 있고 견과류가 있고 아몬드가 있고 뭐 공기가 좋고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미네랄이 많이 있고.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주일날. 저도 거기 가봤는데, 훈자 마을 들어가봤는데 선교할 때 그 미네랄이 많다 그래서 먹으라 그러는데 아유 안 먹고 싶은데 살짝 먹었더니 배가 안 좋아지는 거예요. 왜요? 우리한테는 적응이 안 된, 그 동네 사람들은 적응이 돼 있죠. 아무튼지 그런 것들을 보고서 뭐 훈자 마을 물 갖다가 연구하고 거기 성, 있던 정선교사님이 지금 강화도에 목회하는 선교사님이 그 물이 좋다고 막 그러더니 성공했더라고요. 우리 설화수인가 화장품 회사의 그 설화수 기본 재료가 그 물이래요. 그래서 뭐 소개비 해서 뭐 몇 억을 받았다는데 뭐 그런, 그런 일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럴 수는 있는데 어, 사람들이 뭐 이래도 저래도 건강의 비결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노력은 귀합니다. 그러나 우리 사람의 모든 노력을 모아도 어, 한계를 넘어설 수 없는 영역이 있어요. 그것이 뭐예요? 죽음이라는 문제와 영원한 삶이라는 문제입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은 다 지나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자연식품을 먹고 꾸준히 운동을 하고 잘 자고 스트레스를 관리해도 사람은 결국 늙어가요. 정도의 차이만 있죠. 의학에 발달하고 뭐 연구를 많이 해도 수명은 늘어봐야 불과 몇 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의사들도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이 수백 명의 환자, 아니 수만 명의 환자를 진료하지만 음, 죽음의 문제만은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늙고 쇠하고 이 땅의 모든 것은 시간 앞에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건물도 무너질 것이고 명예도 재산도 육체도 모두 사라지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사실을 이천 년 전에 이렇게 선언했어요. 이 세상도 그 정욕도 다 지나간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렇죠. 아무리 아름답고 가치 있게 보이는 것들도 이 세상의 것들은 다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을 것이다. 그래서 어떡하라고요? 영원한 생명은 우리의 인간의 노력과 지식과 어떤 수고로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리고 사는 인생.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는 것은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따라 살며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한 사람들은 영원히 산다고 말씀합니다. 영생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고요. 그분의 생명 안에 거하는 것이고 죽음조차 끊을 수 없는 영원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소유하는 것이죠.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육체의 건강이 백 년을 지켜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영원한 생명은 오직 하나님만이 주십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들은 자녀들을 양육할 때 이 시대 속에서도 지혜로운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것을 가르쳐요? 너는 부자가 되라, 너는 성공해라, 너는 권력을 가져라. 이것을 가르치기 전에 하나님을 잘 믿고 무슨 일이 있어도 믿음은 잃지 말아라. 믿음에 풍부한 사람이 되면 영원한 축복을 누릴 것이다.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있기에 마음의 평강이 있고 삶의 기쁨이 넘칠 것이다. 이 신앙의 교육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나 손자, 손녀들은 신앙으로 양육하고 계십니까? 다른 건 다 몰라도 하나님을 잘 믿어라. 혹시 여러분들 자녀 중에 내가 교회는 안 나갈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없습니까? 여러분, 그거는 그냥 스치고 지나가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의 영혼이 결정되는 문제예요. 영생이 결정되는 문제이기에 이 문제만은 꼭 해결하고 내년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성탄 시즌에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를 분명하게 자녀들에게 알려주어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신앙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런 은혜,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생의 축복을 함께 누려야 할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영생을 죽은 후에 누리는 어떤 상태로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영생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이 말씀은 뭐예요? 이 땅에서 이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생을 누린다고 말씀합니다. 영생은 영원히 죽지 않는 것, 죽음 이후에 천국에서의 삶으로도 연결되어지지만 이 땅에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영생이 시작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는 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애쓰려는 하루, 기도하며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하루, 이 모든 것들이 쌓여서 영생의 삶을 걸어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한번 우리 질문해 보십시다. 우리는 오늘도 건강을 위해 시간을 쓸 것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 시간을 쓸 것입니다. 식단을 관리하고 운동을 하고 물도 챙겨 먹고 스트레스를 줄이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또 연말이기 때문에 송년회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건강관리만큼, 돈 버는 것만큼, 송년회 챙기는 것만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법을 배우고 있는가 질문합니다. 오늘 말씀 한 구절이라도 진정으로 묵상하고 누군가를 위해 기도해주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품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온 인류를 품고 살아갈 수 있다면 영원한 생명은 오늘 이미 우리들의 것이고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요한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영원한 삶은 장수 비결에서도 건강식에서도 의학 기술에서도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영원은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자에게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내가 누구인지를 생각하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여 참 기쁨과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화요일 아침에 냉천골 아침 말씀 묵상을 하며 인류가 가장 원하고 바라는 것, 오래 사는 것, 하루라도 더 사는 것, 건강하게 사는 것, 이 문제의 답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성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이미 영생을 가졌고 영원한 천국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충만케 하시고 천국 백성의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옵시고 질병도 이기고 고난도 이기면서 오늘 하루의 시간 속에서 사랑을 실천하고 말씀 붙들고 살게 하여 주시옵시며, 불안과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 짜증나고 화나는 것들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내어 쫓아버리고 우리들은 오직 자유하고 평화하며 하나님 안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이 우리 성도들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병원교회를 이 믿음으로 성탄의 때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병원교회가 부흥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주의 기쁨이 되는 아름다운 교회 되도록 샘병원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성도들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백칠 장입니다. 거룩한 밤, 복된 밤, 자주 하지 않는 찬양인데요.
거룩한 밤, 복된 이 밤, 별들은 빛나고 땅은 고요해. 언덕들과 숲에 쌓인 작은 고을 베들레헴서 아기 예수 구유에 자네.
거룩한 밤, 복된 이 밤, 세상을 아신 주 함께 하시네. 희생 사랑 평화 정의 햇빛처럼 밝게 빛나네. 영광 은혜 땅에 넘치네.